안녕하세요. 오늘은 심리학으로 알아보는 인간관계의 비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인간관계는 우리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느냐가 우리의 행복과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첫째, 상호작용의 중요성. 인간관계에서 상호작용은 매우 중요합니다. 상대방과의 원활한 의사소통과 이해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쌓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둘째, 갈등 해결의 중요성. 갈등은 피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갈등을 잘 관리하고 해결하는 능력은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. 갈등이 생겼을 때 진심 어느 쪽이 잘못했는지 판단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고 상대방과의 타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. 셋째, 긍정적인 감정의 중요성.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보이는 것은 인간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합니다. 감정의 표출과 공유는 상호 간의 심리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상대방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따뜻한 표현과 행동을 보여주는 것이 영향력 있는 인간 관계를 구축하는 데 중요합니다. 이렇게 심리학의 관점에서 바라본 인간관계의 비밀을 알아보았습니다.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갈등을 건강하게 해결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나누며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해 나갈 수 있습니다. 함께 인간관계의 비밀을 알아가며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